공수처가 수사권이 있냐 없냐는 공수처가 검찰로 사건을 옮긴 뒤에도 문제가 될 거라서 그 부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는지 이거가 법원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내란죄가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그런 고위공직자 범죄가 아닙니다. 자, 그 부분을 한번 제시를 해 주실게요. 내란죄하고 직권남용죄를 갖다가 지금 공수처가 수사를 하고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사를 하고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내란죄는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고위공직자 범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공수처가 명색이 고위공직자를 수사하는 그런 기관인데 아무 범죄나 수사할 수 없잖아요. 뭐 무슨 절도 폭행 이런 거 다 수사 안 하잖아요. 고위공직자 범죄, 소위 말해서 뇌물이나 직권남용이나 화이트 칼라 범죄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만 수사를 하는데 내란죄는 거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수처는 수사권이 없는 겁니다. 내란죄에 대해서. 자, 그러면 직권남용으로 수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건 문제가 없느냐. 직권남용은 고위공직자 범죄, 그러니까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범죄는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헌법 84조 불소추 특권 대상이라는 거예요. 헌법 84조가 뭐라고 돼 있냐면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란죄도 아니고 외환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직권남용은 공수처가 수사를 할 수 있는 거는 맞는데 기소는 못한다. 자, 이렇게 보면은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수사권이 없고 하나는 기소를 못하고 이걸 둘 다 하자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도 나오냐 이런 문제 제기가 현직 판사들 사이에서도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직 재판연구관이, 저는 사실 이런 경우 처음 봤는데 재판연구관이라고 한다면은 연차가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재판연구관이 이 대법관 밑에서 이제 그 전속돼 있으면서 대법관이 주로 이제 지시하는 일들을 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조심스러운 신분인데도 직접 법원 게시판에 실명으로 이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냐. 제가 지금 알려드린 대로 내란죄도 문제가 있고 직권남용도 문제가 있는데 내란죄 수사권이 있냐라는 논란이 법원 내부에서도 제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직권남용을 수사할 수 있으니까 직권남용 수사할 수 있으니까는 내란죄를 할 수 있다? 이게 얼마나 웃기는 거냐면은 직권남용은 징역 5년 이하입니다. 그런데 내란죄는 지금 내란 우두머리, 윤 대통령이 받고 있는 혐의가 내란 우두머리잖아요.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 세 개밖에 없어요. 다른 것도 없어요. 딱 세 개예요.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 그러니까 직권남용 할 수 있으니까 내란죄 할 수 있어. 이건 뭐냐면은 제가 뭐 어디 다른 데서도 비유를 드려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 판읽기였었나요? 하여튼 우리 자동차 열쇠 있으니까 이거 자동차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리고 이거는 정말 새우가 고래를 집어삼킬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억지스러운 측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연구관도 본말이 전도됐다라는 그런 표현을 쓴 거죠. 그렇게 해서 이게 법원 내부에서도 문제제기가 있었고 또 심지어 이제 제가 오늘 기사 썼는데 현직 법원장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법원장 굉장히 또 용감하게 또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뭐 공수처가 사건을 검찰에 넘겨주면은 검찰이 처음부터 다시 수사하겠다고 하는데 자, 그거는 공수처가 수사권이 없다는 거를 전제로 한 건데 만약에 그러면은 법원 너네들 책임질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현직 법원장이 이 마찬가지로 실명으로 법원 게시판에 제기를 했습니다. 임병렬 충주지법원장이고요. 기수 굉장히 높은 고참 그런 판사입니다. 현직 법원장이고요. 자, 공수처. 그 공수처가 지금 청구한 윤석열 대통령 영장 발부한 법원 어디겠어요? 서부지법 판사 2명. 이 사람들은 책임 없냐? 아니 수사권도 의심스러운 기관이 청구한 영장 이걸 발부해준 법원은 책임이 없냐? 굉장히 날카롭고 묵직한 그런 문제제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정훈님 말대로 이거 공수처 해체해야 되는 얘기 나올 수밖에 없죠. 저는 이번 사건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공수처의 존재 의의를 확실히 보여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존재 의의가 뭐냐면은 없어져야 된다. 존재할 필요가 없는 기관이다. 지금까지 한 800억 정도 써가면서 지금 어쨌든 뭐 검사 수사관들 들여가지고 기관을 만들었는데 지금 뭐 했습니까? 기소돼서 유죄 판결 받은 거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다들 무죄 나고 기소도 못하고 또 손준성 사건은 1심에서 유죄 났다가 2심에서 무죄로 뒤집어지고 지금 그 모양이에요. 거기다가 현직 대통령 조사할 능력도 안 되면서 뭐 만나서 구인해서 조사하겠다고 강제로 끌어내서 조사하겠다고 거기다가 무슨 서신 금지에다가 뭐 접견 금지에다가 자, 이쯤 되면은 제가 아까도 스토킹 말씀드렸는데 왜 이거 뭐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으나 왜 데이트 폭력에서 넌 나만 바라봐 집착범 있잖아요. 거의 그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못 만나게 하고 넌 나만 바라봐. 다른 사람 연락도 하지 마. 다른 사람 편지도 못 보내게 이러고 나한테서 다 얘기해. 싫어 난 너 안 만나라고 지금 안 만나겠다고 거부하는 사람한테 넌 나만 바라봐. 내 앞에서 얘기해. 공수처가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자기네들이 생각해도 이거 더 이상 안 되겠으니까 지금 구속기간 공수처가 유지할 수 있는 구속기한은 28일까지인데 그보다 빨리 그 검찰에 보낸 겁니다. 사실 아니 이거 아니래도 뭐 참고인 조사라든지 압수수색이라든 거지 할 거 많아요. 윤 대통령만 그렇게 계속 잡들이하고 스토킹할 게 아니라 할 일 많은데 능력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닙니까?
한사랑님 말씀대로 정말 바로 능력도 안 된다 그 얘기 바로 나오네요. 실제로 방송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 수사력의 차이가 정말 유치원생과 대학원생의 차이다. 검찰과 공수처의 차이가 공수처가 유치원생이라면은 진짜 검찰은 대학원생이다. 검찰이 뭐 맞고 틀리고 방향 맞고 틀리고 간에 수사력은 정말 비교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지나간 일이지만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윤 대통령 구속영장하고 나서 공수처 술자리 했죠. 이 사건 한번 좀 짚고 넘어갈게요. 17일 날 오후에 6시 20분에 과천청사 인근 식당에서 1시간 동안 저녁 식사를 했는데 이날 무슨 날이었습니까? 윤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했어요. 5시 40분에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 6시 20분에 공수처 인근 식당에서 5명이서 한 40만 원어치 먹었다고 그러죠? 많이 먹은 거 아닌가요? 그 불고기로 한 불고기로 한 10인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술을 가지고 갔다는 거 아니에요? 와인, 콜키지 프린지는 모르겠어요. 그 와인 콜키지로 가져가고 그리고 거기서 뭐 사이다 시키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맥주 시키고 맥주 2병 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그 TV조선 화면으로 여러분들 그 보신 분들 있을 겁니다. 그 테이블에서 공개된 그 식당의 테이블에서 주거니 받거니 막 이런 모습이 술잔 들이키는 것도 나오고 궁금하시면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 영상 있습니다. 그 영상이 그대로 있어요. 공수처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입장을 낸 게 저 더 웃기더라고요. 맥주 2병하고 탄산음료 주문했다. 직접 가져간 맥주는 처장과 차장만 마셨다. 아니, 이거 치사하잖아요. 거기 그 수사검사, 부장검사도 그 저기 차정현 검사랑 그 다른 이제 부장검사 있을 텐데, 아이고 이 사람들 수고했는데 이 사람들도 그 술을 마시고 싶었을 텐데 같이 마시려면 같이 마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국민들이 궁금한 게 어쨌든 그 중차대한 일자에 윤 대통령을 찬성하건 반대하건 현직 대통령이 구속영장이 청구된 그 중차대한 일자에 뭘 그렇게 큰일을 하고 잘했다고 식당에서 술을 가지고 그렇게 주거니 받거니 합니까? 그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술을 마셨다 안 마셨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입장을 내서 정말 이렇게 입장이라는 것 좀 굉장히 조금 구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수사팀원이 음주한 사실은 없다라는 입장을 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식사 비용이 이제 40만 원이라는데 이게 그 오동훈 처장 특정 업무 경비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가지고도 저는 정말 많은 그 반응을 받았는데 검찰은 이게 전액 삭감됐다고 그래요. 검찰은 506억이 다 전액 삭감이 돼서 뭐라 그러냐면은 야, 공수처 쟤들은 저렇게 진짜 특정 업무 경비로 그거 먹고 마시고 해도 되는 거야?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경비 삭감이 돼가지고 구급 수사관 같은 경우에는 그 월급 10%가 깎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거의. 그냥 먹고 마시는 돈이 줄어든 게 아니라 월급이 한 10% 정도 깎였다. 그래서 27만 원이 지금 날라갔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부분 좀 어이가 없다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재미있는 썸네일이 있는데 제가 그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정식 명칭이잖아요. 그 공수처, 줄여서 공수처인데 이거 줄여가지고 공수래 공수처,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갔다, 공수처 결국 빈손으로, 공수래 공수처, 이것도 많이 봤고 또 로고를 갖다가 희한하게 바꿔가지고 이것도 있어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그래가지고 공수처 로고에다가 이렇게 술 따르는 모양으로 변형을 시킨 그런 로고도 인터넷에 좀 돌아다니더라고요.